건강하게는 먹으려고 노력은 해야죠. 아빠 양파즙 안 먹어. 줘도 안 먹어. 아빠는 다 버려버려. 그런 거 누가 주잖아? 안 먹고 버려. 아빠는. 뭐가 좋다고 해서 그것만 먹으면 그거는 아빠는 몸에 좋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아니야. 어떤 성분이 몸에 많이 들어가면 안 돼. 적당히 들어가야 되는 거야. 필요한 양만큼만. 근데 뭐가 좋다, 양파즙 좋다고 해서 양파즙 많이 먹어봐. 그게 좋을까? 아니, 양파즙을 산삼즙으로 바꿔봐. 산삼으로. 꿀도 마찬가지. 꿀도 조금씩 조금씩 먹는 거는 괜찮지만, 꿀 몸에 좋다고 그냥 꿀 한 병 다 먹어봐. 어떻게 돼? 그러니까 많이 먹지 말라는 얘기야. 조금씩 조금씩. 나 여러분들한테 윙크하는 거 아니야. 이거 먹다가 쉬어서 그래.